문종성 천재가
맞붙게 될 상대 래퍼를 호명해 주시죠.
저는 저분이랑 할게요. 아니 뭐 저는 솔직히 지금 벌써부터 강자들이랑 싸울 생각은 없고요. 제가 좀 올라갈 생각밖에 없어요. 스컬.
아니 뭐 집에 빨리 가고 싶으신가 봐요. 제가 빨리 집에 보내드릴게요.
예. 동충하초 팔다가 아주 그냥 팔 나가. 스컬. 에이. 저는 이 비트 괜찮은 것 같은데 이거 어떠세요?
아, 오케이. 저도 한번 들어봤어요, 이거.
네, BPM 괜찮아요?
일단 한번 들으면서 랩 한번 뱉어볼게요.
아,
Yo, 하루에 2리터. Yo, 물을 많이 먹어야 돼. Yo, 안 그럼 변비와 똥꼬가 찢어져. Yo. 오케이.
이거 안 쓰셨는데, 안 끼셨는데요? 들려요? 비트?
아, 그 방금 전에 그러면 똑같이 안 꽂고 쓰신 거.
음악적으로 안 맞아요. 초등학생 때 이걸로 딱 먹었지.
Yo.
빡.
어제까지 피났어.
초코파이로 똥 만들기. 아, 저기요, 저기요.
연고를 발랐어.
좀 멀리 가서 하시면 안 돼요.
아,
죄송한데 좀 제가 자꾸 같은 부분 틀려가지고 그분 때문에.
죄송한데 본인이 좀 멀리 가서 하시면 되지 않을까?
아, 저기 문종성 씨.
아, 예.
그 같이 그래도 하셔요.
아유, 지 멋대로 하잖아요. 아, 실력이라도 있으면 모르겠는데 솔직히 아무한테도 인정 못 받은 사람이 저한테 계속 합 맞추려고 안 하니까 저는 솔직히 저 사람이랑 같이 할 자신 없거든요. 솔직히 좀 쪽팔려요.
나는 사실 물보다 콜라를 좋아해. 제가 아까 집에 보내드린다고 했죠? 아, 이렇게 빨리 갈 줄은 몰랐는데.
합이요? 거의 뺄셈이에요. 진짜로. 저 솔직히 방금 저 집에 가려고 했거든요. 저 PD님께서 저 안 말리셨으면 저 진짜 집에 갔어요. 저는 솔직히 이 프로그램 아니더라도 성공할 자신 있거든요. PD님 때문에 여기 있는 거예요.
아, 네. 저희 무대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Yo, 나는 사실 지금 물 라라라라라라 라라라.
예, 세게, 호, 예, 헤.
나는 사실 물 라라라라.
벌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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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다.
델로 미신웅 씨는 저희와 함께.